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찐대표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클로봇 마찬가지로 밑꼬리 달면서 저항을 잘 이겨내는 모습을 나타내줬고 거래대금도 2,500억 정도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로보티즈도 보시면 오늘 윗꼬리 달면서 저항을 좀 받긴 했지만 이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시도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흐름상 RSI 지표가 추세를 따라 올라가는 이 연속성을 사실 오늘 이어갈 수 있는 중요한 타이밍을 이겨냈다라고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 클로봇, 로보티즈 둘 다 공통점이 하나씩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기관이 물량을 다 받아줬다. 로보티즈가 사실 외인들도 개인들도 들어온 게 아니라 사실 이 두 매도 물량을 기관이 받아주면서 연기금과 함께 투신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물량이 지금 상승으로 나와준 거예요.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좀 좋을까? 여기에 대해서 제가 분석을 해드렸고, 클로봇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개인들과 기관이 물량을 외국인 걸 나눠 가졌다. 그래서 지금 고점인 자리에서 사실 이렇게 음봉 뜨면 좋지 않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신호나 이런 신호가 나오면은 위험하다라고 했지만 오히려 음봉에서 밑꼬리 달고 올려준다는 건 고점에서 저항을 받더라도 아직 충분히 상승 여지가 있는 자리가 맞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볼 만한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RSI 지표도 사실 꺾이는 자리는 시작이 된 것 같지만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랠리가 한두 차례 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직은 명백한 고점 신호에서 하락에 대한 힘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유진 로봇도 제가 분석을 해드릴 건데, 얘는 외국인과 기관이 둘 다 매수를 해줬죠. 자, 그래서 오늘 장대 양봉 나와주면서 거래대금 1370억이 들어왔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충분히 RSI 지표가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몽우리가 생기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우리가 이 세 종목 같이 보면서 어제와 똑같은 대응을 같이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오늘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먼저 봐야 될 게 로보티즈입니다. 원래 로보티즈는 사실 하락의 추세가 이어지는 게 맞았어요. 원래는 이렇게 기술적으로 하락이 나와줘야 되는 자리인데 요거를 5일선을 돌파를 하면서 양봉을 찍었다는 건 이제 뭘 봐야 되냐? 정확하게 시그널을 이제 주봉 차트상 여기 보이시죠? 11월 3일 29만 4,500원 자리를 이제부터는 이탈하면 안 되는 겁니다. 주봉 차트상이요. 그래서 내일이죠, 내일. 우리 12월 12일 요 주봉 마감하는 캔들이 29만 4,500원을 지지를 해준다. 그럼 다음 주도 상승이 이어질 수 있다. 물론 이렇게 올라가다가 빠지거나 이렇게 음봉 나오면서 빠지거나 이런 모습들이 나오게 되면 위험할 수 있겠지만 지금 흐름이 하락을 이겨내고 상승이 나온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여기 보이시죠? 네? 이 자리 여기 29만 4,500원 이 자리를 내일은 이 몸통을 어떻게 해요? 꼭 지켜줘야지만 5일선과 이탈하지 않고 꼭 지켜줘야지만 추가 상승이 나오더라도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앞에 매물대가 지금 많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돼버리면 충분히 상승 여지가 있지만 사실 또 조심스럽게 봐야 되는 게 요 윗꼬리 물려있는 자리까지는 오늘 도전하다가 밀렸잖아요. 그죠? 도전하다가 올라갔다가 밀린 거예요, 오늘 하루. 그럼 뭡니까? 여기서 5일선을 지켜주면서 한 번 더 상승이 나왔을 때 몸통을 양봉으로 이 매물대를 소화를 해야지만 또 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죠? 그래서 정확하게 외국인과 개인들이 나가기 때문에 과연 여기서 기관들이 또 추가로 이 물량을 받아줄지, 네? 요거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고, 기관이 무조건 매수했다라고 해서 추가 상승까지 나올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왜? 기관은 어차피 시간도 있고 돈도 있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여기서 물량을 잠시 뺀다 하더라도 나중에 개미 털고 언제든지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RSI 지표를 정말로 잘 체크를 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RSI 지표가 바닥에서 다시 봉우리를 만들면서 올라오고 있는데, 이제 5일선을 이탈을 하거나 이번 주, 그죠? 내일까지 29만 4,500원을 이탈하지 않고 지켜주는 거, 그리고 앞에 있는 요 32만 500원까지의 전고점을 과연 몸통으로 소화를 시키는지 요 포인트를 정확하게 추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로보티즈는 이론상 일단 올라갈 수 없는 자리에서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분명히 눌렀다 가야 하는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올린다는 건 세력의 개입이 들어왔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윗꼬리를 어디까지 지켜준지에 따라 추가 상승 하락이 방향 잡힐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바로 당장 매수보다는 지지 후에 관망 접근을 추천드린다고 했는데, 자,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양봉 나왔다 해서 쫓아가는 게 아니라 말씀드렸어요. 이번 주 금요일날 종가 근처까지 지켜보시다가 힘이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 그때 한번 들어가시는 게 맞습니다. 그죠? 그리고 또 우리 클로봇 같은 경우는 어떻게? 자, 원래는 하락이 나와줘서 5일선을 깨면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때요? 밑꼬리 달고 다시 말아 올렸죠. 상승 추세가 이어질 수 있는 자리가 맞아요. 근데 이 RSI 지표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냐? 봉우리가 지금 올라갔다가 꺾이는 자리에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만약에 금요일, 내일이죠. 이 밑꼬리가 달리면서 올려서 버텨줬음에도 불구하고 추가 상승이 이 앞전에 있는 53,800원에 이 몸통 윗꼬리까지의 물량을 소화를 하지 않는다면 이 봉우리가 꺾여서 내려갈 수 있는 추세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금요일에 수급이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봉우리를 한 번 더 만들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내일 추가 상승까지 일단은 전고점을 몸통으로 뚫은 상태에서 상승에 대한 여지가 남아있다. 그래서 자, 보이시죠? 이런 자리가 바닥에서 추세를 그대로 올라가는 RSI 지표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지금도 이 추세를 받고 올라갔고 이제 고점 자리는 맞긴 해요. 근데 더 이 몽우리가 생겼을 때 이렇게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형성이 되면서 내려오는, 그죠? 이렇게 모멘텀이 형성이 돼서 내려오는 고점인 만큼 그 신호가 나왔을 때는 바로바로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유진로봇도 마찬가지로 오늘 기관과 외국인들이 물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의 물량을 받았기 때문에 오히려 이거는 상승이 한두 번 정도 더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예상이 된다. 자, 그래서 지금 분위기가 어떻게 되냐면 클로봇도 로보티즈도 유진로봇도 잘 버텨주고 상승이 나온 거는 맞지만 사실 현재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두산 로보틱스 같은 이런 로봇주 대장들이 전고점을 지금 돌파하고 성공을 못했어요. 그래서 금요일까지 만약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두산 로보틱스 같은 굵직굵직한 로봇 대장주들이 만약에 전고점을 뚫지 못하고 5일선을 깨졌다. 그럴 때는 지금 고점인 로보티즈, 클로봇, 유진 로봇 같은 이런 단타로 들어오는 이 로봇주들도 일단은 21선 정도에 다시 눌리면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까지 좀 타점을 잡아가시면서 안전하게 대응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클로봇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렸지만 언제부터 추천드렸냐? 11월 27일 여기죠, 여러분들 이 자리 11월 27일부터 제가 클로봇 매수 타이밍 드리면서 61선 근처부터 매수하세요 라고 해드렸고 상승 나왔고 여기서 또 꺾인다 하더라도 또 이렇게 눌렀다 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21선 그대로 상승 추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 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로보티즈, 클로봇, 유진로봇 등 매매 타점과 함께 우리 로봇주들 그리고 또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언급해서 대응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매 타점과 함께 좋은 종목들 미리 저점에서 받고 싶다, 네? 전진건설 로봇, 그죠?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우리 가족방 들어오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까지 같이 드릴 겁니다. 그래서 010-8204-2200으로 로봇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가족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 나는 문자 쓰기 좀 귀찮다라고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상 밑에 이렇게 자동 문자 보내기 기능을 제가 해놨어요. 그래서 이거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번호와 함께 이렇게 뜰 겁니다. 문의 내용. 그러면 여기다 그냥 로봇이라고만 클릭해서 보내주시면 귀찮으신 분들도 자동으로 문자 보낼 수 있게 링크 설정해놨고, 가족방 입장 링크도 있으니까 문자 보내고 클릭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무료 1기 교육방 신청이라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매일매일 급등주랑 이 추천주를 같이 드릴 건데, 여기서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선착순 500명 정도를 주식교육반 1기생으로 제가 선별해서 신청하신 분들 종목 선정하는 방법, 세력 평단가 파악하는 방법, 실시간 매매 타점과 보조지표 활용해서 실전 매매할 수 있는 이러한 전략을 제가 직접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방은 지금 뭐 패턴, 차트 패턴이나 기술적인 분석까지 여러분들이 배울 수 있는 부분들을 다 제가 알려드리기 위한 방이기 때문에 실제로 추천주까지 어느 종목을 지금 매수하면 좋은지, 그리고 또 어떤 종목을 접근하면 좋은지까지 제가 교육하면서 실질적으로 차트를 보는 방법과 기술적인 분석까지 같이 잡아드리는 저만의 교육반 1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신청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지금 50분 넘게 지금 거의 60%까지 60명까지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이 여러분들 관심 가져주시고 참여하셔서 제가 갖고 있는 모든 주식 투자 노하우 공개할 테니까 이렇게 010-8204-2900으로 신청해 주시고 신청 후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충분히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들 알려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제가 더보기란 있죠? 이거 눌러주시고 무료 1기 교육반 이렇게 신청하는 링크 있으니까 요거 클릭하시면 충분히 여러분들도 편하게 주식교육반 신청하기, 소통방 입장하기 등 편리하게 여러분들이 필요한 부분들 한 번에 신청서에 담아놨으니까 편하게 신청해 주셔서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클로봇부터 다시 얘기를 드리면 클로봇이 지금 밑꼬리 달았기 때문에 상승 여지가 좀 남아있긴 하지만 완벽하게 이 고점 자리에서 봉우리를 지금 짚고 떨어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다음 주 전에 금요일날 과연 이 물량을 소화를 시키면서 올라가는지, 그리고 외국인 물량이 오랜만에 매도가 됐는데 이 외국인 물량이 과연 개인들한테 넘겨지는지에 따라서 방향성이 정해질 수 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매수 매수 매수해서 상승하는데 오늘 같은 날 떨어졌기 때문에 금요일까지 만약에 양봉이 나오지 못한다 그러면 눌릴 겁니다. 그래서 5일선 이탈을 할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잘 추적하시면 될 것 같고, 프로그램 매수도 보시면 마이너스 160억 매도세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고점 신호가 맞습니다. 그리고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오히려 반대로 고점 신호가 맞는 상황에서 이 자리를 밀면서 올라갔고 윗꼬리 달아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완벽하게 소화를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번 주 29만 7,400원 이 자리를 유지를 해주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고, 그러지 않으면 5일선 이탈을 해서 21선 근처 다시 상승 준비를 하시면 되고, 오히려 유진 로봇은 오케이, 봉우리가 더 생길 수 있는 상승의 여지가 하루 이틀 더 남아있고 위에서 음봉 신호나 저항 신호가 나왔을 때는 조심을 해야겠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알려드렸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클로봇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려야 되는 게 있냐면, 3분기 일단 실적이 흑자기 때문에 매출 100억 많진 않지만 그래서 전년 대비 100% 이상 2배 성장을 했고 영업이익도 8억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엄청난 큰 회사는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외국인 지분이 많이 증가를 했기 때문에 폭발적 매집, 즉 다시 말해서 외국인이 빠지면 안 되겠는데 제가 뭐랬어요? 외인들이 지금 매도를 했죠 오늘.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체크를 해야 된다. 그리고 외인들 물량이 개인들이 던지는 걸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레인보우 두산 로보틱스처럼 하드웨어 중심이 아니기 때문에 뭡니까? 소프트웨어로서 관제 자율주행, 그죠? 이 소프트웨어 기반의 영업 레버리지 크기 때문에 성장할 수 있는 구조는 좋다. 그래서 휴머노이드 사업실을 신설하고 현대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협력 레퍼런스 확보를 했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는 괜찮지만 결론은 지금 5일선 깨지면 안 된다. 절대 안 되고요. 그리고 외국인 매수 지속이기 때문에 5만원 강력 지선을 역할을 하고 수 있다. 그래서 외국인이 이탈하면 안 돼요. 네? 그 단점은 단기 급등 피로감. 지금 RSI 지표가 봉우리 꺾여서 이렇게 떨어지려고 하기 때문에 금요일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overhang 이슈, 아직 보호예수 물량에 대한 부분도 완벽하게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그리고 연간 실적도 보면 흑자가 아닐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조정 시 이거는 예시예요. 21선까지 좀 보면서 수급 대처 제가 도와드릴 거고, 로보티즈도 보시면 최근에 로보티즈가 올라가다 말았지만 로보티즈는 말 그대로 모터 내재와 QDD, 휴머노이드 라인, AI 로봇 사업 등이 발표가 되면서 우즈벡 진출까지 나왔다죠. 그래서 주가가 안 올랐어요. 우즈벡 나라를 진출한다고 했음에도. 그래서 중장기적인 모멘텀이기 때문에 실적이 아직 turnaround가 아닌 상태에서 테마로 올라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수치가 좀 나와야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조금 고점에서는 조심할 필요가 있고요. 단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클로봇 등 섹터가 빠르게 올랐고 최근 2, 3주간 섹터 전체적으로 숨고르기가 구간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단기 가열의 로봇 섹터가 다시 몰려있다. 그러면 차익 실현이 나오게 됐을 때 위험할 수 있으니까 우리 누구요? 로보티즈는 금요일 중요하다고 했어요. 29만 7,400원. 그래서 이 자리를 잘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다. 그리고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의 뚜렷한 매집 신호가 부재가 되기 때문에 외국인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지금 기관이 잡았는데 이 기관들이 과연 어떻게 끌고 갈 것인지, 그리고 5일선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제가 열심히 끌고 여러분들께 대응을 같이 해드릴 거니까 가족방 오셔서 적극적인 대응 같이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좀 힘든 날이기도 하고요. FOMC 금리 발표가 나왔잖아요. 근데 0.25% 하락이 나왔다라고 했지만 앞으로의 뭡니까? 금리 인하가 조금 미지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주가에 강력하게 상승으로 다가오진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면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다 하락이 나왔고 또 그 외에도 힘이 있는 종목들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힘든 일이지만 이 어려운 시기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또 지금 매수하는 범위인지 아닌지에 대한 부분도 오늘 제가 확실하게 기준을 잡고 알려드린 만큼 가족방 들어오셔서 앞으로도 우리 로봇주 관심 있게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